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을 읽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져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비밀이 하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께 대하여 무리 중에 수군거림이 많아 혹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혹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하게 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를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를 인하여 괴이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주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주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폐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케 한 것으로 너희가 나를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의 판단으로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혹이 말하되 이는 저희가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저희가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가라사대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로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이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니라 하신대 저희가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의 행한 것보다 더 많으리야 하니 예수께 대하여 무리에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하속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신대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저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명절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혹은 이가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혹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의 살던 촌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를 인하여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하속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저희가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하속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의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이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저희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판결하느냐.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요한복음 칠 장은 신비로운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앞두고 유대의 회당과 골목골목에서 조용히 그러나 능력 있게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도 있었지만 의심하고 수군거리는 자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강경한 유대인들도 있었죠. 예수님은 그 모든 혼란 가운데서 때를 따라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육 절은 증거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요한복음 칠 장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 삶에도 지금은 아닌 것 같은 때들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시간은 언제나 오차가 없으며 정확히 예비된 시간에 자신을 드러내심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도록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한마디로 유대인들에게 자신을 드러내라는 뜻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형제들의 요구를 거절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의 평가나 타이밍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따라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이 말 속에는 진리의 무게와 십자가의 시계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아직이라는 하나님의 답이 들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때가 이르면 주님은 친히 그 길을 여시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처음에는 조용히 명절에 올라가셨던 예수님이지만 명절이 절반쯤 지난 시점에서 성전에 나타나셨습니다. 마치 어둠이 짙어질수록 별빛이 도드라지듯이 주님의 말씀이 성전 한가운데서 선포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명성과 지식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을 따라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권위는 세상의 학문이나 지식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진리와 권능이 담겨져 있을 때 사람들은 감히 반박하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의 판단으로 판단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율법을 지킨다 하면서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는 유대인들의 이중잣대를 지적하십니다. 우리는 오늘날 너무나 쉽게 외모로, 이미지로, 표면적으로 사람과 사건을 판단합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의 깊이를 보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진리를 판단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를 비추어 보라 교훈하십니다.
이제 초막절의 마지막 날, 사람들은 실로암 못에서 물을 길어 축제를 마무리합니다. 그 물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있을 때 바위에서 솟아난 물을 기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하는 예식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한 절기 한가운데서 예수님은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기서 예수님은 단지 어떤 교훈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바로 그 생수의 근원이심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여러분, 이 생수는 예수님이 친히 보내주시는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를 덜 목마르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 안에 생명의 강이 흐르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 생수는 단순한 감정의 샘이 아니라 성령으로부터 솟아나는 하나님의 능력이죠. 오늘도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나뉘기 시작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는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였고, 또 어떤 이들은 이는 그리스도시라 하였고, 또 어떤 이들은 갈릴리에서 그리스도가 나올 수 있느냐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혼란 속에서도 진리는 스스로를 증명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매도할 때 갑자기 니고데모가 나서서 예수님을 변호하죠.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삼 장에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입니다. 니고데모는 공회 앞에서 한마디를 던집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일 절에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도 전에 판결하느냐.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마음 깊이 믿었기 때문에 강팍한 유대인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예수님을 옹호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진리는 언제나 침묵 가운데서도 도도히 흐릅니다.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은 때가 되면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칠 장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완전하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을 재촉했지만 하나님은 카이로스, 즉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움직이십니다. 감추인 것 같으나 드러나고 침묵하시는 것 같으나 말씀하시며 혼란 중에도 생수의 강은 흘러갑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을 비웃고 외모로 판단하며 진리를 묵살하는 세상 속에서 주님의 시간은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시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갈급할 때 세상의 잔으로는 도저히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솟아나는 성령의 생명수가 여러분을 참된 평안과 충만과 안식으로 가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을 읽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